아이, 오늘 하루 밤을 샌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아우, 예. 화요일에는 하루 종일 잠이 들더니만 오늘은 이제 아침까지도 잠을 못 이루는 기현상에 사로잡혀 있네요. 이거 참으로 신기한 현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데일리가 긍정적인 날은 굉장히 오래 자는 것 같아요. 뭔가 생활 패턴을 억지로 바꾸는 것이 조금 문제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순간인데, 어찌되었든 오늘 하루는요, 2022년 8월 31일, 8월의 마지막 날 수요일입니다. 마지막 날이자 수요일, 수요일 마지막 날. 뭔가 굉장히 애매하게 끊기는 느낌이기는 하지만 9월 1일부터가 이제 저한테 있어서는 찐 평일 중 평일, 목요일이라는 점에서 그냥 저는 오히려 이런 조합도 괜찮더라고요. 애매한 끝, 그리고 빡센 시작, 그 시작 이후 쉴 시간까지 있다. 오, 굉장히 멋진 그런 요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8월의 마지막, 바이바이 8월, 9월의 시작을 기다리는 Hello 9월, glad to meet you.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찌되었든 그러한 오늘도 이제 가이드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드 5장을 샤라라라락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이렇게 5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이 중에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와우, 저 카드 정말 뽑고 싶은 걸 하는 카드가 있으시다면 한 장 골라주세요. 제가 셋을 센 뒤에 리딩을 해볼 텐데 그 카드가 오늘의 가이드가 될 겁니다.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건 절대 하지 마라, 머릿속에 맴돌아 맴돌아. 자, 그렇다면은 셋 셀 동안 한 장 골라주세요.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셋 세 보았고요. 저는 오늘 왜인지 여기는 요 5번 카드가 끌리네요. 저의 데일리는 5번째 카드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서순에 맞게 첫 번째 카드부터 리딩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데일리 빠밤. Wow, Ace of Wand. 첫 번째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예, 만약에 몸이 근질근질하신가요? 새로운 일을 하고자 하는데 무언가 잘 안 되시나요? 아, 이렇게 폐인처럼 살아갈 순 없어. 당장 아르바이트라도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좋습니다. 기회가 왔어요. 오늘은 기회의 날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기회가 오게 될 거고요. 그 기회에 맞게 나는 이제 실천만 해주시면 되는 그런 날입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움직이느냐, 얼마나 열심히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회는 살릴 수도 놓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카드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인 카드이다 보니까 어지간하면 내가 바래왔던 기회이고 나는 그 기회를 단박에 잡을 수 있어 라고 예상이 되는 그런 데일리네요. 오늘은 기회가 오는 날, 그렇기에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날이라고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아주 좋은 데일리네요. 스타트 좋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데일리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두 번째 daily Six Pentacles. 오늘은 무언가 좀 많이 쓰셔야 되겠는데요. 괜스레 애매모호한 아우 오늘 점심이 이럴 때 과감하게 내가 쏜다 한번 가자 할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시간이 되었든 노력이 되었든 금전이 되었든 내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득인, 베풀면 베풀수록 나에게 더욱더 큰 이득이 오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여유가 있으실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여유로울 때 남들을 도와주게 되면은 그게 보은이 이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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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3, 곱하기 4쯤 돼갖고 빡 떨어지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제비 다리를 고쳐줬더니만 제비가 박을 줬어. 돈도 주고 집도 주고 마누라도 주네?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은 타인에게 베푸는 하루. 많은 것을 베푸시면은 추후 내가 힘들 때 더욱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데일리 중 하나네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남에게 베풀면 행복한 되갚음이 오는 하루일 것이다. 못해도 오늘은 내가 베풀므로 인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군요. 좋습니다. 욕심일랑 내려놓고 베푸는 하루. 좋아요. 자, 다음 세 번째 데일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Ace of Sword. 어렵고 힘겨운 상황 속 이 상황을 타파할 수 있는 논리가 잡히는 그런 하루입니다. 갑작스럽게 어떤 규칙이 생각이 나면서 아 그래 이런 규칙이 있으니까 난 구원받을 수 있지, 혹은 잠깐만 이 일 이렇게 되니까 논리적으로 요렇게 반박하면은 내가 이길 수 있는 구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빠바바바박 떠오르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혹시 이전에 누군가와 갈등이 있거나 내가 처리하기 힘든 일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셨다면은 오늘 이제 그 일이 비로소 해결이 될 것 같은 그런 하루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네. 자, 그렇다면은 오늘 하루는 내가 최대한 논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일들을 잘 술술 풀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닐까, 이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분쟁이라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기왕 걸린 분쟁이면은 이겨야 와담다. 그렇죠. 자, 다음 네 번째 데일리에 대해서 우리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빠밤.
Nine Wand. 너무나도 많은 일들 때문에 길을 잃고 헤매게 되는 그런 카드죠. 해야 할 일이 눈앞에 너무 많아요. 당장 힘겹게 발을 들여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는 있지만 뭐부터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이 일을 어떻게 뿌리 뽑아야 될지도 모르겠다. 요런 느낌입니다. 친구가 나에게 10만 원을 주며 우리 집 좀 청소해줘 라고 부탁해서 갔더니만 친구의 집은 쓰레기장이에요. 아, 뭐부터 해야 되지? 그냥 집에다가 석유를 붓고 불을 질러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날 정도다. 이렇게 예를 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것을 바로 하나하나 처리하기보다는 전체적인 견적을 딱 짜두시고 행동하시는 게 더욱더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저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계획과 그런 지표가 잡혀있지 않아 더욱더 힘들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더욱더 신중하게 계획하고 내가 할 일을 계획에 맞게 딱딱딱딱딱 헤쳐나가야 한다. 그리고 하나 더. 오늘 굳이 모든 일을 완료할 필요는 없다. 조바심 갖지 마세요. 내가 처리하기 힘든 일이면은 차차차 나누어 진행하셔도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장 급한 일 한두 개 처리한 뒤에 이런 거는 조금 미뤄둘까 생각을 하시는 것도 이번만큼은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저의 데일리이기도 한 다섯 번째 데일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짜라잔. Wow, Four of Cup. 네. 너무나도 많은 생각 때문에 내가 좀 더 절망하고 좌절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생각이 나요. 한 가지 사건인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머리가 복잡해질 수 있죠. 가장 대표적인 예로 내 여자친구가 연락을 받지 않아. 벌써부터 머리가 복잡해지죠. 연락을 안 받은 지 3시간이 지났어. 점점 더 복잡해집니다. 심지어 이 친구 30분 뒤 퇴근이야. 와우, 돌아버리죠. 딱 그 상황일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니 나의 머리를 그냥 샷 하고 한 대 때려치는 것 같은 그런 먹먹함이 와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그런 하루이실 것 같은데요. 네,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너무나도 많은 걱정과 고민이 꼬리에 꼬리를 물기 때문에 현 상황을 명확히 생각을 해보자. 현 상황을 명확히 분석한 뒤에 아, 그렇다면은 이 친구에게 이런 걸 물어보면 되겠구나. 지금은 이런 걸 하면 되겠구나. 당장 눈앞에 있는 일부터 차차차차 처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아, 잠깐 여유 시간이 있어서 깜빡 조느라 연락을 못 받았어 라는 이야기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어떠한 상황이 되었든 머릿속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 생각들 때문에 그렇게 머리 아파하시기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소일거리 하시면서 시간 죽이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정말 호락호락하지 않은 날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바쁘게 움직이실 것 같고요. 갑작스럽게 해야 하지 않을 일, 갑작스러운 일들이 겹치면서 더더욱 피곤해지실 것 같은데 호랑이 굴에 물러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잖아요. 그러한 생각으로 오늘은 침착하고 차분하게 하루 보내셨으면 싶네요. 자, 웬일로 올라온 우리 복순 씨는요, 이렇게 갑자기 무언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렇게 복순이의 소개도 했겠다. 저는 이만 이렇게 물러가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하루 바쁘시더라도 평화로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 바쁘신 와중에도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